자, 그러면 논술을 한번 다 같이 보도록 하시겠습니다. 자, 이번 논술은 어, 사실 지문에 다 힌트를 드렸어요. 그래서 지문에서 찾아보실 수 있는 그런 내용인데, 자, 오늘 문제의 특징은 뭐냐 하면 놀이 이해 자료집을 중심으로, 놀이 이해 자료집에 보면 놀이에 대한 설명이 되게 많잖아요. 자, 그 최근 기출의 논술 문제 중에서도 놀이 이해 자료집 중심으로 논술을 냈던 해가 있는데, 그거보다 더 심하게 논술, 아, 문제를 이해 자료집 중심으로 구성을 했어요. 아, 오늘은 어쩌면은 이제 논술을 통해서 선생님들께서 이해 자료집을 진짜 잘 공부하실 수 있는 그런 찬스가 될 거다. 아, 뭐 이제 그런 의미도 있습니다. 논술 연습 의미도 있지만. 자, 그래서 여기 보시면, 그리고 이제 대화가 굉장히 길어요. 그래서 이 대화를 찬찬히 잘 읽어보시면 답이 거의 다 녹아 있긴 하지만, 이제 그, 어, 답을 찾는 것도 쉽지는 않죠. 그쵸? 자, 그래서 이렇게 이제 오늘 문제를 보실 거고요. 아, 여기 이제 해설 같은 경우에는, 네, 여기 해설 자료에 보시면은, 어, 지문에서 어떻게 답을 찾았을 건가, 이런 내용을 굉장히 자세하게 설명을 이렇게 해드렸어요. 자, 그리고 선생님들께서 더 꼼꼼하게 보셔야 될 내용은 어, 놀이 이해 자료집 해설입니다. 자, 그래서 놀이 이해 자료집이 이제 두껍기도 하지만은, 자, 놀이 이해 자료집에 나와 있는 내용 보시면은, 자, 핵심 내용, 이거 정말 잘 공부하시기 바라겠습니다. 놀이 이해 자료집의 핵심 내용 뭐예요? 놀이하면서, 아이들의 배움은 놀이하면서, 그리고 유아는 굉장히 유능하다. 이런 내용들이 이제 이해 자료집 앞에 굉장히 자세하게 해설이 되어 있거든요. 자, 아이들은 어, 태어나면서부터 타고났다. 놀이 능력. 얼마나 유능하냐. 이런 거고요. 그리고 어, 성장하는 유능함. 스스로 놀이를 통해서 성장한다. 놀이를 통해서 배우는 그런 유능함이 있고요. 아이들의 놀이를 통해서 주도성과 능동성 이런 것들이 나타나고, 놀이가 애들마다 다 다르니까 배움도 아이들마다 다 다르다. 이런 내용이 놀이하면서 배우는 유능한 유아의 특징이에요. 자, 놀이 이해 자료집이 놀이하면서 배우는 유능한 유아 굉장히 강조하고 있습니다. 놀이 이해 자료집에서 놀이하면서 배우는 유능한 유아, 유아의 놀이, 여기에 주목하는 이유가 무엇일까요? 어, 놀이, 놀이하면서 배우는 유능한 유아, 이거를 이제 굉장히 강조하고 있는 겁니다. 자, 그래서 어, 놀이는 유아의 유능함에서 출발하고, 그 다음에 이제 놀이 지원 과정에서 선생님들은 놀이의 의미와 가치를 발견할 수 있어요. 자, 그리고 어, 놀이는 놀이를 통한 교육과정의 실행이 중요하기 때문입니다. 자, 유아 놀이의 의미 보시면 유아의 놀이는 배움이다. 놀이를 통해서 경험한다. 자, 놀이를 통한 경험의 특징도 있고, 그 다음에 요거 이제 시험에 났었어요. 놀이의 주요 특성. 아, 요게 이제 어, 논술 문제에 났었는데 선생님들께서 이건 이제 외우지 않아가지고 잘 모르셨던 거예요. 놀이는 자유롭다.
자유롭다. 자, 자유롭다는 것의 의미는 뭐예요? 계획이나 목적이 미리 나타나 있는 게 아니다. 그냥 뭐, 그냥, 그냥 노는 거예요. 그쵸? 자, 그 다음에 규칙도 누가 만들어주는 게 아니다. 내 마음이에요. 규칙도. 그 다음에 실제하고, 실제 사실하고 상관없어요. 내가 여기가 바다라고 그러면 그냥 바다인 거예요. 자, 그 다음에 시간과 공간의 제약으로부터의 자유도 있습니다. 자, 이런 내용들이 이제 놀이에 나타나는 굉장히 중요한 자유로움. 그 다음에 놀이는 주도적이어야 하는 거예요. 주도성. 유아가 스스로 주도적으로 놀이하는 겁니다. 자, 그 다음에 요거 시험에 났었죠? 놀이의 즐거운 측면. 놀이의 즐거운 측면이 뭔지 찾아 쓰라고 그랬는데 즐거운 건 그냥 즐거운 건지 뭘, 어, 막 아이들이 즐겁게 놀이하는 게 되게 많이 나와 있기 때문에 어떤 게 놀이의 즐거움인지 생각을 잘 못하신 거예요. 자, 놀이의 즐거움이라고 하는 것은 재미와 기쁨을 느껴야 되고 몰입해야 되고 실험하고 새로운 마주침, 그 다음에 정서적인 해소, 심미성, 자, 이런 것들이 놀이의 즐거움의 측면이라고 우리 이해 자료집에서는 나와 있는 거예요. 자, 인간상에 비추어 본 유아의 특성. 자, 여기 보시면 인간상하고 놀이의 특징이 굉장히 일치한다는 거죠. 자, 이거는 이해 자료집 요약해 놓은 거니까 몸을 움직인다라는 것의 특징이 어디에 나타나냐? 이건 몸을 움직인다는 것은 건강한 사람하고 매칭되는 거예요. 그렇죠? 그 다음에 하고 싶은 것을 스스로 선택하는 건 자주적인 사람하고 연결되는 거, 상상한다 하고 연결되는 건 창의적인 사람. 자, 요런 내용들을 자, 제가 진짜 요약 정리해놨으니까. 자, 이런 내용들이 머릿속에 있어야 오늘 답을 쓰실 수 있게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요거는 이제 놀이 이해 자료집에 나와 있는 놀이들을 통해서 교사가 이해한 내용, 놀이의 특성, 요걸 정리해놨어요. 혼자 놀이, 짧고 단순한 놀이, 한 가지 자료와 한 가지 놀이, 요런 내용들로 이제 요, 요약이 되어 있고, 우리 지문에도 요런 놀이의 특성이 나타나 있습니다. 자, 놀이 지원자로서의 교사, 놀이 이해를 위한 교사의 노력, 이런 것들이 있는데, 이런 내용들은 이제 제가 뼈대를 정리해 놓은 것이고, 이런 내용 중에 일부가 지문으로 구성이 되어 있어서 놀이의 의미와 특성을 이해 자료집에 있는 대로 정리해 놓은 거니까 이 내용을 일단 공부하셔야 돼요. 자, 우리 어, 교육과정 시험, 논, 논술 시험, 면접 시험에 이런 걸 다 물어보니까, 자, 요렇게, 자, 우리가 이해 자료집을 읽어도 이해 자료집이 긴 줄글이니까 놀이의 특성이나 이런 거 잘 모르시는 거예요. 자, 제가 여기 정리를 정말 정확하게, 간략하게 이렇게 해놨으니까, 자, 선생님들께서 요렇게, 요런 내용으로 놀이에 대해서 놀이 이해 자료집 정리를 해놓은 거니까 반드시 이거는 확실하게 정리를 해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요 내용에 대해서 이따가 또 해설도 제가 하겠지만, 자, 그러면 지문을 보도록 하시겠습니다. 자, 지문 보시면 자, 일 번 교사들의 대화를 근거로 민수의 혼자놀이의 특성 두 가지. 자, 여기서 교사들의 대화를 근거로 하라고 하면 너무 좋은 게 대화에서 그냥 찾아 쓰면 된다는 얘기예요. 자, 그래서 혼자놀이의 특성 두 가지 하고 이 혼자놀이의 교육적 의미 두 가지. 아까 제가 이해자료집 정리해 놓은 거 보셨지만 혼자놀이의 의미에 대해서 이해자료집에 자세히 나와 있잖아요. 자, 그런 내용들을 정리해 놓은 것이에요. 대화에, 대화에서 찾아서 쓰시면 되고요. 자, 그 다음에 혼자놀이에 대한 교사의 지원 방안 한 가지도 여기 사실은 잘 나와 있어요. 한 가지만 나와 있는 게 아니라 여러 가지 나와 있으니까 그 중에 한 가지 골라서 쓰시면 되는 그런 문제이고요. 자, 교사들의 대화에 나타난 놀이 이해 자료집의 핵심 내용 두 가지를 제시하고, 근데 여기 보시면은 놀이 이해 자료집의 핵심 내용은 찾기 쉽게 해놨어요. 왜냐하면 놀이 이해 자료집에서 강조하는 게 여기 이렇게 강조하는 게 이런 거 이런 거라면서요. 이렇게 얘기하고 있기 때문에 여기서 이제 찾아 쓰시면 되게 해놨지만 이것도 놀이 자료집을 읽어야지, 놀이 이해 자료집을 읽어야 이게 보이고 또 계속 논할 수 있는 거지 그냥은 좀 어렵습니다. 자, 오늘 논술 요 문제를 통해서 이해 자료집을 쫙 정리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놀이하면서 배우는 유능한 준, 존재, 놀이하면서 배우는 유아, 유아는 유능한 존재라는 것을 어, 그 근거가 뭐냐? 교사는 그러면은 이 아이들이 놀이할 때 뭘 준비해줘야 되냐? 준비할 사항을 각각 두 가지씩 설명해라. 자, 이 번 문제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어요. 놀이 이해 자료집의 핵심 내용 두 가지, 그 다음에 유능한 존재, 놀이를 통해서 아, 얘 유능하구나 이렇게 생각할 수 있는 근거 두 가지, 그 다음에 준비해야 될 사항 두 가지 이렇게 이제 설명하라는 건데, 이것도 역시 대화에 나타나 있으니까 일단 그냥은 쓰기 너무 어려우실 거예요. 대화에서 찾아 쓰는 문제입니다. 자, 오늘은 다 대화에서 찾아 쓰는 거예요. 대화를 근거로. 대화에서 찾아 쓰는 것도 쉽진 않습니다. 자, 놀이의 특성, 놀이의 특성 세 가지. 아까 놀이의 특성 보셨잖아요. 아, 간단 설명 제가 드렸잖아요. 물론 해설은 다시 하겠지만, 자, 그런 내용을 찾아서 쓰고 설명하고, 그 다음에 놀이를 통한 오 개 영역의 통합적 경험, 어, 이런 사례를 두 가지를 제시하는 거기 때문에 아까 제가 해설에다가 이해자료집 한 권을 간략하게 요약해놨는데 그런 이해자료집의 내용을 전체적으로 이렇게 믹스해가지고 논술 문제로 내놓은 거예요. 자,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어, 요 내용을 좀 풀 해설을 해야 되는데 이 지문과 함께 제가 쭉 읽어 내려가면서 어, 문항별 힌트와 답 이런 내용들을 잠시 후에 계속 보도록 하시겠습니다.